새출발기금 부실우려차주 개인회생이 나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느 의뢰인의 최근에 경험한 새출발기금의 채무조정 과정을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비슷한 상황에 놓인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요. 올해 일월에 새출발기금 부실우려차주로 상담을 받았고 신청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며칠 전 채무조정이 완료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조정 전에는 무담보대출 금액이 약 팔천오백만 원이었는데 조정 후에는 약 사천구백만 원으로 줄어들었답니다. 최대 십 년 동안 거치기간 없이 상환하기로 약정대기 중이에요. 처음 상담받을 때 거치기간에 대해 물어봤는데 월 납입 금액을 계산해보니 큰 차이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치기간 없이 바로 납입하기로 결정했어요. 월 납입액은 약 사십일만 원 정도입니다. 솔직히 백만 원이 넘지 않아서 다행이긴 한데 자영업자로서 십 년 동안 매달 이 금액을 상환해야 한다는 게 조금 부담될 수 있게 되었다고 안심하셨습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이나 조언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조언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모두 힘내시고 좋은 하루 보내세요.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